어, 유월 십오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에프이디가 이틀간의 에프오엠씨 정례회의를 이후, 어, 발표한 성명에서 시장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고요. 지금 십 회 연속 이어져 왔던 금리 인상을 일단은 중단을 했습니다. 어, 다만, 어, 연내 좀 오 점 육 퍼센트대까지 어, 추가 금리 인상을 좀 시사하며 목표치를 좀 상향 조정이 돼서 어, 좀 시장이 혼조세로 좀 장 마감을 한 모습이고요. 다만 이제 인플레이션을 좀 낮추는 것이 이제 최우선이다. 우린 이 퍼센트대까지 낮출 거다. 지금이 이제 사 퍼센트죠. 그래서 칠월 금리에 대해서는 조금 아직은 뭐 결정한 바가 없다고 좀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이 좋은 소식들도 있지만 조금 목표치가 상향된 거에 대해서, 어, 뭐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좀 위축될 수는 있어도 결국은 호재로 받아들일 것이라고 봅니다. 어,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을 굉장히 더 크고, 금융시장에서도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서는 전일 좀, 어, 코스닥 같은 경우에 특히 과대낙폭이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좋은 모습도 보여줄 수가 있고, 이 전망치, 전망치 상향이라는 것은 언제든지 수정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행여라도 지금 연준에서 뭐 목표치는 이 퍼센트지만, 어, 우리가 이제 금리를 동결한다고 해가지고 인플레이션이 꺾이는 속도가 둔화되거나 혹은 여기에서 다시 좀 상승하려고 하는 조짐이 보인다면은 그거는 이제 사 퍼센트대가 되게 되기 때문에 목표치에 이제 근접하지 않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, 어, 좀 어, 인플레이션이 이제 속도가 둔화되는 것 혹은 이제 가속화되는 것에 대한 좀 원천 차단을 하고자, 어, 동결의 필요성은 있지만, 어, 향후 스탠스에 조금 더 상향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발언을 하면서 이제 투자자들의 심리를 좀 단속했다라고 정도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칠월 씨피아이 지수가 또 양호하거나 또 하락해가지고 삼 점 삼 퍼센트대로 내려간다고 하면은, 어, 충분히 연말까지 금리 동결 기대감이 계속해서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. 결국에는 지금 상태에서 인플레이션 속도가 잡힌 둔화되는 게 눈에, 눈에 보인다면은 실제로 좀 더 점점 내려오고 있다면은 굳이 금리 인상을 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시장은, 어, 당장은, 어, 좀 더 올린다고 좀 약간 불안했던 부분들이, 어, 호재로 받아들일 가능성을 더, 어, 크게 볼 수 있고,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이 하반기 시장의 토대가 잘 시작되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전반적으로 금리 시장을 재료는 뭐 전일과 동일하게 십사 일 연속 상승 중인 테슬라와 뭐 엔비디아 와 강하게 연결되고 있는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합세 소식 등으로 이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뭐 에이아이 관련주도 흐름은, 어, 지속해서 봐야 되고, 또 이런 부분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국내 증시 하방도 버틸 수 있다라는 점, 어, 중요하게 봐야, 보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테마성으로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관련 이슈가 가장 뜨겁죠. 날이 거듭할수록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와, 나오고 있고, 어, 아직도, 어, 관심이 없는 대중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이 다가올수록 점점 앞으로 뭐 폭등할 수 있는 가격은 어, 무궁무진하다. 그래서 금일도 연속적인 좀 수급이 들어올 수가 있고, 이 이슈가 지금은 천일염 관련주 우선적으로 갈 수가 있, 있, 지만 어, 식품 관련주 전체적으로 범질 수가 있기 때문에 소금과 젓갈이 들어간 모든 음식들에 대해서 어, 경기감이 좀 커질 수도 있고, 심지어는 나아가서 이, 이 외식 문화에 대한 좀 단기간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순히 이제 어민들도 문제지만 그냥 이 자영업자들도 음식점 하신 자영업자분들에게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, 어, 또 좀 더 나아가서는 이제 뭐 추후에는 뭐 저염푸드가 뭐 연말에는 굉장히 좀 활성화될 수도 있고, 좀 그런 부분들과 사회에 영향을 좀 미칠 수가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으로 방류 이후에도 신규 대장 테마주들이 생성될 가능성이 높은 재료예요. 그래서 이런 것 부분들을 좀 파악을 하면서 주도 수급을 좀 포착하면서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